2025년 2월 27일 목요일 돼지띠 운세. 운 돼지띠에게 다양한 운의 흐름이 예상됩니다. 아래에서 운수, 액운, 연애운, 직장운을 포함한 상세한 운세를 확인해보세요. 운수. 운 사람들과의 접촉이 빈번한 하루입니다. 이 기회를 잘 활용하면 새로운 인연을 맺거나 유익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많은 사람들과의 만남은 피로를 유발할 수 있으니 적절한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액운. 금전적인 측면에서 실속 없는 거래나 지출이 우려됩니다. 상대방의 말만 믿고 결정하기보다는 신중하게 판단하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애정운이 좋습니다. 특히 미혼인 분들은 새로운 만남이나 기존의 관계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감정에 휘둘려 성급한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상대방을 충분히 이해하고 신뢰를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장운. 직장 내에서의 협력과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동료들과의 협업을 통해 성과를 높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러나 자신의 의견을 고집하기보다는 타인의 의견을 경청하고 조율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좋은 점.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애정운이 좋아 새로운 인연이나 관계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직장 내에서의 협력과 소통이 원활하여 성과를 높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나쁜 점. 금전적인 측면에서 실속 없는 거래나 지출이 우려됩니다. 감정에 휘둘려 성급한 결정을 내릴 수 있으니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의견을 고집하기보다는 타인의 의견을 경청하고 조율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하루도 신중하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보내시길 바랍니다.